십이월 첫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. 제구십육 기 일 주차 행복한 만남이 오늘 일 부 예배 직후에 삼 층 새가족실에서, 오후 두 시에 팔 층 담임 목사실에서 있습니다. 성찬식이 오늘 일, 이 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. 정기 재직회가 오늘 이 부 예배 직후 본당에서 있습니다. 이웃사랑의 마음을 담아 불우이웃 돕기 헌금을 해주시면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위해 쓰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 복지사역부를 후원해 주신 분들은 예배 후 구 층 식당에서 선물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일 이 부 예배 시 침례식이 있습니다. 다음 주일 이 부 예배 직후 본당에서 공동의회 사무총회가 있습니다. 오늘 새로 편성된 초원별로 초원 모임이 있습니다. 오늘 오후 다섯 시에 팔 층 당회실에서 초원지기 부부 모임이 있습니다. 오늘 애찬은 결혼기념일을 감사하여 최명곤 목자, 최정희 목녀 가정에서 섬깁니다. 오늘 중식덕은 어머님 장례를 잘 치르게 하심에 감사하여 임현 성도 가정에서 섬깁니다. 담임 목사님께서 십이월 팔일과 구일 수도권 중서부 초원 엠티에 참석하십니다. 금주의 한마디입니다.
지하층 일부 철거 및 주차장 확장 공사 중입니다. 주차하거나 도보로 이동 시 철거 적치물 등에 주의하시고 공사를 마칠 때까지 성도님들의 이해와 협조, 기도를 부탁드립니다.